올려놔서 썼는데.
아, 썼으면은 쿨 타임 돌고 있는 스킬 쓰면 그냥 써져.
아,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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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이분 엄마가 먹은 걸까? 블랙소울대만 다 먹었네.
한 번 더 쓸 수 있어?
응.
어, 아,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그냥 여기서 썼어. 채팅 패, 채팅 패야겠다. 씨부레. 보랍이나 캐야겠다.
응?
쓰지도 않을 거.
돼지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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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우, 아, 으, 아, 이, 아, 우, 아.
어머, 엘리야! 엘리야!
빙고 찾았습니다.
가드 내려, 이 자식. 가드 내려. 어, 뭐야. 어시만 먹어.
예, 까미요.
샬럿 진짜.
나 뒤로 가는 중.
아, 야, 시간 됐잖아. 시간 됐잖아. 아저씨, 시간 됐어요. 아저씨, 시간 됐어요.
아, 까비.
주스 미친. 아, 비트 뺐어.
이, 따끔할 거야.
나 좀 하고 있어봐. 나 너무 피가 없어.
산다.
어, 저 위에서 자거든? 나 피 삼 남았거든?
첩.
아, 까비. 오, 야, 둘 잡았는데.
오케이.
어, 렉.
아, 그, 뭐, 그걸 꺼보라고요?
그거 꺼봐, 봐봐.
난 적당한데?
잠시만요.
소리가 북툭해서 그래.
네, 껐어요.
와, 겁나 작어.
꺼봐, 닦으니까. 어쩔 수가 없어, 이게.
어, 증, 증폭은 켜져 있는 게 나은 것 같고.
아, 증폭 켰어요.
네.
잘했어요.
소리 많이 뭉툭해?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설정을.
론?
탭이 씌워져 있는.
응, 그러니까 그전엔 되게 선명했는데 지금은 핸드폰 통화.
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좀 그렇네요.
어.
잠시만요.
네.
우리 찐이 와, 앞으로.
증후군이었네. 퇴물이 아니었네.
아니야, 방금 아이스 그것도 못 맞췄어요.
아, 저기요, 레베카, 레베카 왜 도망가는데?
아, 나 죽었다.
빵, 붕붕, 빵.
아, 이게 안 일어났나? 오.
아!
아! 아, 잡기 먼저 하고 결세 탔다 나갔으면은. 하지만 그래도 다 할 거다. 야, 진짜 티모시.
티모시 가만 서 있는 거 보여?
아, 피부도 나왔어, 저 사람.
가만 서 있어. 가만히.
티모시.
어?
주변에 있겠는데, 그러면?
티모시 들어오는 거 보니까.
여기 있다.
어.
아이고 아깝다.
리첼.
어. 나 칠 초.
나이스.
안에 리첼.
아, 야, 또 평타 썼어. 아.
오른쪽에 리첼 론 있어.
응.
나 여기 트루퍼 쪽으로 해서 갈게.
샌드맨 뺐고. 론 내려감.
나이스. 롬, 롬, 롬 나간다.
야, 거기서 날아도 돼?
엘프리드 슈피드. 엘프리드 컷?
거기 칼을 뒤에 론 있어.
아이고.
오, 뭐야, 왜, 왜 이렇게 세? 카를로스?
아씨. 반절이 안 맞았어.
어, 다 잡았어.
거기 리첼. 어, 먹었다.
가자. <laughs>
나이스.
Nice, nice.
나이스, 나이스.
Good, good.
우리 팀 겁나 잘 싸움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음,
못 살리거지?
못 살리지?
아파, 아파, 아파.
안 되겠는데 이거.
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지.
페이크다. 아니 너 아니 아니
아, 안 닿았어. 죽여! 앞에 가, 앞에 가, 앞에 가, 앞에 가. 앞에 가, 앞에 가, 달려!
왜 이렇게 흥분했어?
괜찮아.
헐, 양념치킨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.
해?
맛있겠다.
어, 양념치킨. 나도.
어?
누가 양념치킨 맛있겠다.
시청자분.
아, 들어 뺏겼네.
간장치킨 먹겠다고?
호진이 간장치킨이라고. 넌 안 돼.
어, 뭐, 어? 삼 인공! 삼 인공!
가는 중, 가는 중. 왜 이렇게 퍼졌노?
거기서 궁 날리면 돼, 그냥. 그 앞에서.
왜 여기서 그냥?
어.
궁이 없는데?
아, 이런, 씨.
휴톤 온다, 휴톤 온다, 휴톤 온다, 휴톤 온다.
휴톤 아니야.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엘프리데를 찾아야 돼.
여기!
아씨, 까비.
쟤 이속키 빨았어.
어, 사달령 디코가 초록색 됐다.
표창.
팔십 편까지 왔어.
아, 왜 패닝 위로 올라가는데?
블레이드 표창.
뭐야, 블레이드 부탄까지 만들었다고?
응.
아, 섭하지 말까.
어?
광고 없이.
아, 근데 이쪽은 위험해. 내가 말했는데?
돈! 반!
아, 빨리! 얘 실피야. 아, 진짜. 잡았다.
두두두두두두두.
냐옹.
어.
와, 내 반월 대박인데?
햄버거.
아. <laughs> 그 계산 같은 거 다 그, 다 깜빡이면 어떻게 되지? 오, 세상에.
이거 뭐.
왜 거의 다 맞고 쓰세요? 왜 거의 다 맞고 쓰는 거야? 그렇지, 잘한다, 잘한다.
땡.
근데, 아니야, 괜찮아. 퓨터님 잘해주고 있어. 항상. 그렇지.
원래.
맥제노 살았다. 일 대일인가?